자, 오늘 해볼 게임 From the Darkness, 어둠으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어디야? 돌아가신 할아버지 아파트 64호에 들어가기. 사람을 찾습니다. 야, 한국 패치 이렇게까지 했어? <laughs> 윈도우 재설치, 바이러스 제거, 프로그램 청소. 63호? 여기 43호인데? 야, 여기 왜 불이 꺼져 있냐? 여기 뭐 안 보이니까 일단 여기 아닌 거겠지? 위로 가야 되나봐. 어씨, 뭐야. 어씨, 사람 머린 줄 알았네. 일단 63호 가라니까. 열린다. 할아버지 왔어요. 이 집에 살고 계시는 분에게 밤에 층간소음을 멈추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. 할아버지 좀 조용히 하셨어야죠. 그건 기본 매너잖아. 들어갈게요. 이 아파트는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다. 아, 그럼 할아버지 살고 있던 게 아니구나. 그럼 전력이 없다. 그럼 이럴 때 딱 두꺼비 집을 딱. 안 되네? 아, 열쇠 있다. 뭐 이런 거 올리면 되겠죠? 목표, 가족 앨범 들고 떠나기. 이게 우리 할머니야? 아니, 겁나 미녀인데? 할아버지 뭐 집에 뭐가 있는 게 없어요. 응? 어씨, 깨졌는데? 여긴 안 열림. 뭐야 이거. 괜히 분위기 잡지 마. 너무 어두워. 그러게. 어씨. 야야야, 가족 사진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일단 나가자. 어? 왜 안 될까? 저기요. 저기 문 좀 열어주세요. 어! 죄송합니다. 조용히 할게요. 야, 여기 왜 부서져 있냐? 뭐 없네 근데? 부품이 없다. 내가 잘못 들었나요? 어디 뒤에서 방금 야, 여기 왜 할아버지? 문 닫아드릴게요. 아, 왜 열려? 스미마셍. 저는 가겠습니다. 그냥 빈집에 들어오는 게 아니었네. 아, 비켜봐. 비켜봐, 제발. 어! 어! 개못생겼어. 어! 씨. 아, 방심했다. 그 아기 인형들은 나한테 깝치면 안 될 텐데. 이거 뭐야? 야, 이거 왜 밑에 들어갈 수 있어? 아니, 이딴 기능 넣지 말라고요, 불안하게. 아, 밑에 뭐 있다. 빨강, 초록, 파랑, 노랑. 앨범? 나가. 저 뭐야? 벌레들끼리 사랑을 나누고 있는 건가? 쿵짝쿵짝. 나가라고요? 알겠습니다. 저도 그러고 싶었어요. 근데 문이 안 열려요, 이 미친 문이. 어? 이거 누구야? 야, 이거 아까 저기 야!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진짜 가봐야 할 시간이에요. 너무 늦었어, 밤이. 아니, 나가라며. 불을 꺼볼까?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? 야, 뭐야, 이거 녹화 파일인가봐. 응? 난 불을 다 껐는디, 분명. 아, 뭐야. 아, 나는 진짜 개 멍청한 놈이야. 그럼 일단 여기부터 불 켜고. 오케이. 오케이. 어! 어! 야야야야야야야! 전기 쓰나가 임마! 어? 이 자식 눈깔이 봐라? 몰려려? 한방컷 날 것 같은 게. 야야야야야야, 왜 불 다 꺼, 왜 꺼져? 야, 불이 안 켜져! 저기로 안 가져! 야, 이것도 뭐야? 야, 얘 뭘 먹고 있는 거야, 이 더러운 놈. 여기에 또 뭐가 있을 거야. 이제 이런 거 다 하나씩 눌러보는 거야. 이 요리들도 눌러보고. 찾았다. 진짜 찾았다. 야, 근데 나 암호를 모르는데? 야, 이거 암호가 뭔지 어떻게 알아? 너 뭐 아냐, 넌? 어? 세모. 야, 누구 온다. 야, 뭐야? 낚시찌 같은 거. 어, 뭐야? 보인다, 보인다. 파랑 다리, 파랑 다리. 야, 어디 있는 거야? 야, 이런 데 있나 보다. 와, 됐다. 캬! 뭐가 들었길래 그렇게 숨겨두셨나 볼까? 아, 손전등 중요하죠. 근데 손전등을 이렇게 숨겨놔야 했을까? 야, 내 얼굴 왜 이럼? 내 얼굴 원래 이랬나? 웃기게 생겼다고요? 님도 이렇게 돼보실? 이 방에서는 시체 썩은 냄새가 나. 여긴가 보다. 여기가 시체들이 묻혀있는? 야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이거 벗길 수도 없잖아. 어! 벗길 수 있었어. 손가락과 눈알과 순대를 하면은, 아, 이빨인가? 열쇠를 주시겠다. 손가락은 저기 아까 내 기억상 5분에 있었어. 눈알은 어디 있을까? 야, 그 다른 시체에 있던 그 사람이 눈알 줄 것 같은데? 아유, 들어가래도 안 들어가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벤치 가져오라고. 야, 이렇게 컸나? 원래. 어! 오케이. 아, 그래, 그래. 들어갈게, 들어갈게. 어, 아기 왜 그래? 항상 이 아기들이 문제야, 이거. 저번에 그 아기도 그렇고. 왜 그럴까? 아, 눈알! 아이, 고마워요. 아유, 역시 애들이 착해요. 삼촌이 잘 쓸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어!
어? 탈출인가? もしもし. 들어갈게요. 너는 들어야 해. 다시 해. 봐. 오케이. もしもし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제. 네가 아무리 세다 해도 이걸 뭐 할 수 있어? 응? 꼬라지 봐라. 자자. 갈게 임마. 다시 해봐. 또 하라고? 해달래서 해줬더니 또 하래. 뭘 계속 들으라는 거야? 문 밖에서 소리가 나면 거기로 안 가는 게 나을 것이다. 아, 이렇게 해서 소리를 들어야 되나? 프레디 4 마냥. 아, 여긴 소리가 나. 여긴 소리가 나. 여기다, 여기다. 아유, 여기 길이 맞는 건가요? 여기구나. 아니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뒤로 안 가질까 왜? 님아 죄송해요. 아까 그 놀렸던 거는 그러니까 장난인 거 아시죠? 그 우리 사이에 농담. 응? 응? 제 말 듣고 계세요? 그럼 수고하세요. 아유, 왜 길이 없냐 여기. 수고하세요. 저 가볼게요. 야, 그래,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. 나가게 좀 해달라고. 길이라도 좀 알려주고 쫓아오든가. 등근육 짜세네. 아, 이 라이터를 훔쳐야 되나? 아, 야, 이거 라이터 불 꺼질까봐 이러고 다니는 거야? 천천히? 뭐 위로 가봐야지. 아유, 아저씨 품에 안겨도 될까요? Nice body. 아저씨, 저 여기서 내려요. 아, 돌아왔다. 우리 할아버지 집. 목표 모든 방에 불 붙이기? 야, 이건 뭐냐? <laughs> 아니, 이게 개 무섭네. 밖에 뭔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아유, 이건 뭐냐, 이건? 어? 야, 이건 뭐야? 이거 나 아니야? 아니, 불 다 밝혀. 어! 아니, 불 다 밝혀놨더니 다 꺼놨네, 그걸 또, 그지? 다시 밝히면 돼요. 아, 왜 또 날릴까? 그냥 날 죽여! 내가 갈게. 네가 안 오면 내가 갈게. 아유, 이게 이미 내가 죽었다는 걸 표현하는 게 아닐까? 예술적이다, 나름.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어휴. 난 살았어. 양초 놓고 갈게요. 오케이, 다 있다. 야, 나가자. 탈출이다. 아, 이 세계 탈출인가? 드디어 가는 건가요? 저 사는 거예요? 왜 이런 긴박한 브금이 들리지?
어? 집이 이랬나? 아, 끝이야? <laughs> 끝이야? 아, 오늘 어둠으로부터 해봤는데요. 진짜 뭣도 안 무섭네요. 농담 안 진지하게. 5점 만점에 2점 드릴게요. 너무 안 무서웠어.